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9장 1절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성경에 과거의 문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성경에는 앞으로 이루어질 미래의 문화가 있어요. 정확히 말하면 과거의 역사적 사실을 기록한 내용이 있고 앞으로 이루어져야 할 종말적인 미래에 관한 내용이 함께 뒤섞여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것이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말씀에 관한 한 과거나 현재나 미래나 영원불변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문제가 없는데, 이 말씀 가운데 특별히 인간의 삶에 관한 부분은 과거의 역사적 기록을 하는 부분들은 시대에 뒤떨어진 말씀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는 것. 그런데 성경에 보면 또한 미래에 이루어질 종말적 말씀, 주님 안에는 남자와 여자가 없고 오직 남자와 여자는 동등하다는 말씀이 성경 안에는 함께 나와 있습니다. 앞에만 보게 되면 남존여비 사상이죠. 왜냐하면 여자만 조용해라고 그랬지 남자를 조용하라고 하지 않았으니까. 근데 성경에는 이제 남자와 여자가 주님 앞에 동등하다는 이야기가 또 있어요. 그걸 보면 남녀 평등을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여자를 그야말로 어떻게 비하한 듯한 그런 모습에서 명확히 어떻게 보면 남녀가 불평등한 본문이 있는데, 또 한편에서는 남자와 여자가 동등하다는 그런 본문이 있어요. 그러면 이거를 윤리적으로 적용할 때 어떠냐? 보수적인 사람들은 문자 그대로 적용한다고 여전히 교회에서 여자는 조용히 하라고 그럽니다. 진보적인 사람들은요, 남자와 여자는 동등하기 때문에 평등을 이야기하죠. 근데 여기서 이제 더 나아가지고 페미니즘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여자의 어떤 주권 내지는 여자의 일방적인 그야말로 혁명을 주장하는 데까지 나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떤 입장이어야 되냐? 말씀드린 것처럼 과거에는 남자 중심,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여자가 천대받는 그런 본문을 그대로 적용해서 여자들을 어떻게 보면 교회에서 소외시키는 문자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이라 그래서, 근데 그런 입장은 이제는 지양을 해야 됩니다. 새로운 시대에 맞게 여러분이 적용을 해야 돼요. 그렇다고 해서 오늘날 페미니즘처럼 일방적으로 여성 우위의 어떤 해석이나 그야말로 성적으로 동성애까지도 주장하는 그런 사고로 가는 것, 이것은 어떻게 보면 성경을 벗어난 입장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때요? 과거에 남성 중심의 성경의 어떤 그 글들이 쓰여졌지만 종말론적으로 남자와 여자는 주님 앞에 하나다고 하는 그런 관점에서 성경을 재해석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성경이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에게 도외시 당한 이유가 있어요. 현대 문화와 성경이 너무 안 맞다는 겁니다. 근데 성경이 현대 문화가 안 맞다고 하는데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긍정적인 의미에 안 맞다는 것과 아버지의 부정적인 의미에 안 맞다는 게 있습니다. 긍정적이라는 것은 남녀 평등을 우리가 받아들여야 돼요. 뭐 성경에서 남자와 일방적으로 존중받고 여자를 비하하는 그런 대목은 재해석해야 돼요. 그대로 받아들이시면 안 돼요. 그러면 오늘날 남녀 평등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일방적으로 성경을 매도해가지고 성경을 읽지 않습니다. 또 반대로 이제 부정적인 건 뭐냐? 이제 성경을 그걸 넘어서서 여성혁명 내지는 페미니즘까지 가서 일방적으로 여성 우위 또는 여성 인권을 강조하는 잘못된 페미니즘, 그것이 나중에 동성애 혁명을 이야기하는 근거로 사용되는 그야말로 반성경적인 그런 것들은 부정적이기 때문에 우리가 제거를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중도적인 그리고 통합적인 자세로 나가야 됩니다. 오늘 읽은 말씀에 여러분이 보시게 되면 어떻습니까? 여기서 음행하는 여인, 미련한 사람은 일방적으로 여자입니다. 과연 그러나요? 오늘날 남자들이 더 음행하지 않아요? 그리고 미련한 것도 남자들인데 오늘 본문 보면 일방적으로 지혜로운 자는 남자고 미련한 자는 여자로 나옵니다. 바로 이런 본문이 우리가 성경을 해석하는데 은연중에 남존여비 사상을 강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생각해 성경은 하나님 말씀이고 정확무오한 말씀이 자칫 이런 본문마저도 정확무오한 것으로 적용하는 잘못된 시대적 오류를 범하기 때문에 오늘날 민주화되고 그야말로 과학이 발달하는 문화권에서 성경을 안 읽는 거예요. 왜? 목회자들이 그걸 재해석을 해주지 않기 때문에. 그러면 이거를 해결하는 방법은 뭐냐? 성령을 받아야 되지만 여러분 성령 받는다고 해서 그게 교정되는 게 아니에요. 성령 운동을 하는 오순절적인 그런 어떤 목사들도 여전히 성경처럼 남자 중심의 성경 해석 그대로 합니다. 여러분 성령 받았다고 해서 인간이 저절로 바뀌는 거 아니라니까요. 그래서 성령을 받아야 되는 건 분명해요. 왜 그러냐면 성경을 받으면 일단 성경을 하나님 말씀이라고 믿는 그 믿음이 생겨요. 그러나 또 하나 해야 될 일이 있어요. 이 시대 문화에 맞게 재해석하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내가 대표적으로 늘 이야기하죠. 성경을 자세히 읽게 되면 성경 본문은 대부분 천동설적인 그런 세계관 속에 쓰여진 것이 분명해요. 그런데 오늘날 사람들이 그 본문을 그대로 믿나요? 안 믿죠? 예, 지동설이 맞잖아요. 그 본문이 분명히 틀린데도 불구하고 오늘날 성경이 하나님 말씀이라고 뻑뻑 우기면서 그런 본문을 그냥 넘어가든지 아직도 천동설에 주장한 극단적인 사람이 있기까지 해요.
그래서 오늘날 성경이 매력 없는 책이 돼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그야말로 하나님을 사랑한 일부 사람들이 좋아하는 책으로 전락을 해버렸어요. 그 이유가 성경이 과거 문화 속에 쓰여졌기 때문에 그거를 오늘날 성령 받은 그리스도인들이 오늘 시대에 맞게 문화를 재해석해 줘야만 그것이 사람들이 살아있는 말씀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500년 전에 사람들은 성경으로 돌아가라 그러면 모든 것이 만사 해결이었어요. 성경의 문화와 그 당시 500년 문화가 유사했기 때문에. 그러나 오늘날 그러지 않아요. 오늘날 현대 문화하고 성경의 문화는 판이하게 다른 게 너무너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재해석하지 않으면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이제 멀리 해버리는, 그러니까 성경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점점 역사의 퇴행적인 과거로 가기 때문에 오늘날 기독교가 이렇게 맥이 없는 종교가 돼버린 겁니다, 여러분. 그냥 세상을 향해서 여러분 손가락질하고 비난만 한다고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그렇다고 해서 진보주의자처럼 성경, 이 세상 문화를 다 받아들여 가지고 성경을 난도질한다고 해결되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 성경 아예 죽어버리는 거죠, 교회는. 지혜가 그의 집을 짓고 일곱 기둥을 다듬고 짐승을 잡으며 포도주로 혼합해 상을 갖추고 자기 여종을 보내어 성중 높은 곳에 불러 이르기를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와서 내 식물을 먹으며 내 혼합한 포도주를 마시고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며 명철의 길을 행하라 하느니라. 이것은 성 입구에 있는 지혜로운 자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혜로운 자가 하는 지혜. 그 지혜에 따라서 그가 집을 짓게 되고, 그리고 짐승을 잡게 되고, 그리고 포도주로 혼합한 상으로 사람들을 대접하고, 그리고 또한 여종을 보내가지고 이제 사람들을 초청하는 이야기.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지혜 없는 자들을 향하여서 뭐라고 하냐면 와서 내 식물을 먹고 내 혼합한 포도주를 먹고 이 잔치상에 옴으로 말미암아 여기서 내가 말하는 지혜를 받아서 너의 인생에 있어서 명철과 지혜롭게 살아라. 우리가 딱 이야기하자면 한국 문화에 있어서 옛날 촌장 같은 또는 훈장 같은 그런 역할을 성문에 있는 지혜자가 이 지혜를 배설하는데 이런 역할을 하는 것, 그걸 연상할 수가 있는 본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이야기는 거만한 자를 징계하지 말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또한 이게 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말라는 거죠. 여기서 거만한 자는 우리는 우둔한 자의 단계를 넘어서서 거만함에도 불구하고 권력을 가진 자를 말합니다. 그런 사람은 충고를 하게 되면 자신이 가진 힘을 가지고 충고를 하는 사람을 고맙게 여기는 게 아니라 해를 끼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길거리 가는 조폭을 갖고 여러분 훈계하면 어때요? 잘못하면 여러분 목숨이 날아가는 거예요.
그런 것은 공권력을 가진 범법 행위를 하게 되면 공권력에 신고를 해서 경찰이 잡고 해야지, 여러분 무장하지 않는 여러분이 그 사람을 향해서 권면을 하면서 그 죄라든지 잘못 지적하게 되면 잘못하면 여러분 그냥 이 땅을 하직한다니까요. 제가 극단적인 이 비유를 든 거죠. 그런 것처럼 거만한 자들은 이렇게 권면을 하게 되면 거꾸로 여러분이 능력을 받고 도리어 여러분이 고통을 받는다, 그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그가 회개할 생각이 전혀 없어요. 여러분의 충고를 받아들일 생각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면서 충고해야 할 만한 사람인가, 그리고 충고를 해서는 안 될 사람을 알고 여러분 충고하셔야 되는 거예요. 못 모르고 잘못했다고 무조건 이야기하는 거 아니에요. 교회에서도 그래요. 제가 25년 목회 생활에 느낀 게 있어요. 그냥 놔둬야 될 사람이 있어요. 충고하게 되면요, 뛰쳐나가서 교회를 안 나와버려요. 그런데 목회자로서 그걸 못 보고 충고를 하잖아요. 그러면 여러 가지 이유에 대해서 그냥 교회 떠나버리는 거예요. 그나마 하나님 말씀을 듣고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스스로 박차도록 결국 목회자나 주위에 있는 신앙이 있다는 사람이 결국 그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이슬비에 비춰들이 결국 놔둬야 돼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그런 사람이 교회의 죄악을 퍼뜨릴 때가 있어요. 어쩔 수 없어요. 그때는요. 충고를 해서 말을 듣지 않으면 교회에서 스스로 떠나게 만들어야지. 왜냐하면 교회를 오염시키고 교회의 죄를 퍼뜨리기 때문에 심지어 정치적으로 선동할 때도 있어요. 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말라. 그가 너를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라. 그가 너를 사랑하리라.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교만한 자를 여러분 충고를 하면 도리어 여러분 해를 받아요. 그 사람이 깨닫고 유익을 얻는 게 아니라 조언을 주는 여러분을 잡아먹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지혜로운 자에게 권면을 하게 되면 그가 받아들여서 그의 신앙뿐만 아니라 삶의 유익을 얻게 된다는 거죠. 지혜 있는 자에게 교훈을 더하라. 그가 더욱 지혜로울 것이요 의로운 사람을 가르치라. 그의 학식이 더하리라. 그렇습니다. 앞으로 시대가 그야말로 자유민주주의가 만개하는 시대, 개인주의가 만개하는 시대, 그야말로 모든 사람이 이제 자기 주장을 마음껏 하는 시대가 점점 되어가잖아요. 사실 지금 한국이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자유민주주의의 자유를 만끽해요. 대통령령에서 온갖 쌍욕을 이야기하고 이야기를 해도 어때요? 저번에 구속이 됐다가 대통령이 풀어줬잖아요. 왜냐? 자신이 그 이야기를 했댔거든요. 박근혜 대통령에서 대통령을 비난한다고 그렇게 구속하고 그러냐. 근데 자신이 고소를 했거든. 그러니까 자기가 분명히 해야 되는 게 결국 고소 취하했어요. 그런 의미에서 한국이 자유민주주의 자유를 만끽한 건 사실이에요.
제가 이렇게 군사독재 시에 싸운 사람이지만 그 당시는요, 대통령에 대해서 어떤 비난만 하면 가서 중정에 끌려서 그냥 뼈도 못 쉬게 두들겨 맞고 나왔어요. 어떤 사람은 죽기도 하고, 그리고 대학생들 같으면 유기정학당하고, 이제 그런 시절이에요. 그러니까 늘 사람들이 뭐라고 그러죠? 이렇게 좋은 세상인데 무슨 독재냐 그런 이야기 하거든요. 그런데 또 한편에서 언론을 장악하고 법을 통해 가지고 사람들을 꼼짝 못하게 하는 그런 전체주의를 시행하고 있는 것도 또 맞아요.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들에게 여러분 의를 가지셔야 돼요. 그리고 교훈을 더해야 되고, 그런 사람 변하는 거예요. 그러지 않은 사람 그냥 내버려 주게 되면 어떻게 해요? 더 악해지겠죠. 더 악해지면 결국 심판을 자초하는 겁니다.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문재인 정부를 비판하지만 들을 생각이 없어요. 남북 사회주의 연방제에 완전히 미쳐 있기 때문에 기회만 있으면 거기에 완전히 올인하는 겁니다. 그러면 지혜로운 이게 정치가들이라면 그거를 감안해서 국민을 설득할 수 있는 걸 준비를 해야 되는데, 야당 인사들을 보면 문재인 정부를 비판한 것이 대단한 것처럼 해요. 이미 거기에 이념적으로 완전히 미쳐 있어요. 비판하든 하든 관계가 없는 거예요. 문제는 뭐냐? 국민을 설득하는 것을 하는 것이 지혜로운 건데 그런 사람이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그러려면 국민의 이해를 조절하면서도 심사숙고하면서 정말 시대의 방향을 알아야 되는데 그런 고민 안 하잖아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경외하는 거룩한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냐. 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게 지혜의 근본이고 명철이나요? 여호와가 지혜이세요. 여호와가 명철한 분이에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주께서 지혜를 주시고 명철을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영생의 문제가 해결되기 때문에 그래서 지혜라 그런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경외한 자에게 영생을 주잖아요. 그것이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지혜가 아니겠습니까? 이 땅의 부귀영화를 누리고 살지만 결국은 멸망의 길로 가면 그 지혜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돈을 많이 번들, 명예로운들, 목회를 잘한들 결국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으면 그가 이 땅에서 아무리 부귀영화를 누리더라도 그는 영생에 들어가지 못하는데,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고, 또 여기 한 것은 거룩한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지만, 또 하나 이어서 여호와를 경외할 때 우리에게 놀라운 지혜를 준다는 겁니다. 명철을 주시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라고 하는 겁니다. 나 지혜로 말미암아 내 날이 많을 것이요 내 생명의 해가 네게 더하리라. 너가 만일 지혜로우면 그 지혜가 네게 유익할 것이고 너가 만일 거만하면 너 홀로 해를 당하리라.
예, 지혜로운 자는 하나님께서 지혜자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가장 지혜로운 길 그리고 은혜로운 길로 인도하지만 거만한 자는 그를 거부하기 때문에 결국은 죄악에 사로잡히고 스스로 멸망의 길로 가게 된다는 겁니다. 미련한 여인이 떠들며 어리석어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자기 문 앞에 앉으며 성읍 높은 곳에 있는 자리에 앉아서 미련한 여인으로 이야기를 하죠. 여기서. 그런 의미에서 남자를 우대하고 여자를 아마도 여기서 하대하는 것이 드러나잖아요. 근데 여기서 미련한 여인으로 표현했지만 실은 미련한 지도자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런 자는 무식한데도 불구하고 그가 집문 앞에서 지도자를 앞세우고 성읍 높은 곳에서 외친다는 거죠. 그리고 길거리 가는 행인을 향해서 뭐라고 그러냐. 어리석은 자는 이리 와서 그리고 지혜 없는 자는 와서 이것을 함께 나누자. 근데 그 내용인지 뭐예요? 도둑질한 물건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이 있다. 여러분, 이런 식으로 지도자가 이야기하겠어요? 그게 아니라 악한 꾀를 이야기하고 그야말로 패역한 폐륜적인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거기에서 어떤 돈과 권력으로 사람들을 미혹하는 자를 극단적으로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오직 그 어리석은 자는 죽은 자들이 거기 있는 것과 그의 객들이 스올 깊은 곳에 있는 것을 알지 못하. 결국 본인은 물론이고 그런 미혹하는 자 모두가 결국은 죽음의 길로 가게 되고 스올의 길로 간다는 것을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coughs> 우리의 교훈은 말 겸손하셔야 됩니다. 누가 이야기할 때는 한 번쯤은 숙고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왜 그 이야기를 하는가? 그래서 여러분이 그 사람 이야기를 들어보셔야 돼요. 들어보고 나서 판단해야 돼요. 더 이상 들을 것이 없구나. 그러면 거절해야 되지만 들을 것이 있으면 여러분 들으셔야 돼요. 여러분, 이방인에게도 배울 것이 있는 거예요. 그러나 이방에서 배울 것은 구원의 진리는 없어요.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일반 계시 영역에는 이방인에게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AI 시대 크리스찬이 주도하나요? 이방인들이 주도하나요? 이방인이 주도하잖아요. 3차 산업, 4차 산업을 그들이 주도해요. 그럼 그들에게 배워야 되는 거예요. 크리스찬이지만. 그러나 구원의 고리는 그들에게서 배우는 게 아니에요. 그들에게서 그런 구원의 길 또는 인생에 있어 참된 의미를 배우게 되면 우리는 망하는 거예요. 그거는 교회를 통해서 배워야 돼요. 그러나 말씀드린 것처럼 교회도 시대적으로 뒤떨어져 가지고 정말 해야 되는 걸 하지 않은 거예요. 성경을 하나님 말씀이라고 믿는 사람들이 어때요? 시대에 뒤떨어졌어요. 극단적으로 천동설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기까지 하거든요. 아직도 뭐냐, 남자 중심의 문화가 정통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시대적으로 어때요? 그냥 군사독재 같은 억압적인 걸 좋아하면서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
군인들이 쿠데타나 하지. 그런 사고로 있으니까 우파가 권력을 못 잡는 거예요. 예. 그것을 이게 권위적인 거를 굉장히 성서적으로 하는, 이 시대는 자유민주주의 시대예요. 누구나 다 발언하는 걸 전제로 해서 목회를 해야 되고 여러분이 선교를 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늘 이야기하죠. 한국의 선교사들이 아프리카나 남미나 아시아 가면 선교 잘한다고. 그게 왜 그래요? 그건 과거 문화예요. 후진적인 문화고, 미안하지만 성경 문화고 비슷한 어떤 문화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거기 가면 그렇게 문화적인 고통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또 경제적으로 낙후됐으니까 선교사가 하는 이야기 다 들으니까 선교가 잘 되죠. 우리나라도 50년 전에 그랬어요. 30년 전에. 근데 문화가 바뀌어버렸단 말입니다. 경제적으로 잘 살게 되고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들어서게 되고 과학문명이 발달하고 학력 수준이 높아져가고 그리고 개인주의가 발달한 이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것인가. 여러분, 예수가 생명이라고 여러분 길거리에서 목청껏 외쳐봤자 들을 사람이 없어요. 왜? 우리에게 풍기는 문화 자체가 한마디로 세상 말로 하면 요즘은 혐오적인 문화고 그래요. 제가 이게 증거하는 말씀이 믿는 사람을 대상으로 해서 제가 그렇게 근본적인 메시지를 전하지 안 믿는 사람 앞에 제가 그런 이야기 안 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믿는 사람, 성령 받은 사람, 거룩하게 살아야 될 사람들에게 하는 메시지하고 이제 예수를 믿어야 할 사람들에게 하는 메시지하고 전혀 복음으로 이방인에게 전할 메시지가 다 달라야 돼요. 세 가지가 다 달라야 되는 거거든요. 그만큼 하나님의 종이 되어야 될 사람이 시대적으로 자기 자신을 어떻게 이제 그야말로 시대 상황에 따라 바뀌어야 되는가, 시대적 과제입니다. 말같이 쉽지 않습니다. 이거를 우리가 극복하지 않으면 한국의 복음화는 요원합니다. 이것을 여러분 깨달으셔서 이제 이방인에게 전할 말씀, 이제 초신자에 전할 말씀, 성숙한 사람이 전할 말씀. 사실 지난 25년 동안 저는 성숙한 사람, 거룩한 사람, 그리고 온전한 사람을 위한 말씀을 전했던 겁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가 초신자에 전할 말씀, 그리고 이방인에 전할 말씀을 우리가 개발해야 되고, 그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우리가 이제 몸에 배도록 해서 세 가지 카드를 항상 가지고 상대방이 어떤 것에 따라서 그 세 가지 카드 중에 적합한 걸 끄집어낼 수 있는 훈련을 해야만 코리아 교회가 이 한국 문화와 한국 통일의 주역이 되는 거예요. 허구한 날 앉아서 기도해봤자 필요 없어요. 왜냐, 주관적인 거거든요. 전혀 이 세상에 이방인은 들을 생각이 없고 초신자는 교회에 올 생각이 없어요. 그리고 성숙하다는 사람은 자칭 의로워서 들을 생각도 없고, 이게 결국 우리는 뭐냐, 아무도 들을 사람 없는데 메아리처럼 외친 것이 됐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소수의 선각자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를 지금까지 훈련시킨 거 맞아요. 그러나 이제는 우리가 초신자에게 들을 메시지, 그리고 이방인에게 들을 메시지를 준비해서 문화적으로 변신해서 들어가야 할 때가 이제 온 겁니다. 기도합시다.